네, 1차 방정식 대단원 평가 15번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두 1차 방정식의 해가 같대요. 그러면 이 왼쪽에 있는 방정식과 오른쪽에 있는 방정식 중에서 쉬운 거를 먼저 해서 해를 구하고 나머지 방정식에 대입을 하는 형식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왼쪽에 걸 1번이라고 하고 오른쪽에 걸 2번이라고 한다면 1번의 방정식이 더 쉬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2번에는 요 a라는 미지수가 있기 때문에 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1번을 먼저 해결해 볼게요. 자, 2, 3, 3 분모가 있기 때문에 6을 갖다 곱할게요. 양변에 곱하기 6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3x 마이너스 14는 2 곱하기 x 마이너스 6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좌변은 그대로 두고 우변에 분배 법칙을 통해서 전개를 하게 되면 2x 빼기 12가 되겠죠. 그러면 x항은 좌변으로, 1차항 좌변으로 이항을 하면 3x 빼기 2x가 될 테고 상수항은 우변으로 이항을 할게요. 그러면 플러스 14 마이너스 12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동류항끼리 계산을 하면 좌변은 x가 될 테고 우변은 2가 되겠습니다. 아, 해가 같다는 게 x는 2였구나. 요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를 구한 건 지우고요. 2번에다가 다시 한번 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해를 대입할 때는 x에다 대입하는 거예요. 5x이기 때문에 5 곱하기 2가 되겠고요. 빼기 a는 2에다가 x에다가 또 2를 대입해서 플러스 a 이렇게 돼야겠죠. 그러면 좌변은 10 빼기 a가 되는 거고 우변 같은 경우에는 4 더하기 2a가 되겠죠. 이것은 a에 대한 1차 방정식입니다. 그럼 a가 있는 1차 항은 좌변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a가 될 테고 상수항은 우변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10 플러스 플러스 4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동류항끼리 계산을 또 할게요. 그러면 좌변은 마이너스 3a가 될 테고 우변은 마이너스 6이 되겠네요. 그럼 a 값은 양변을 3으로 나누게 되면 약분이 되잖아요. 그러면 2가 되겠습니다. 답은 a는 2입니다.
자, 이제 지우고 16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로의 길이가 3cm, 세로의 길이가 4cm인 직육면체의 겉넓이가 122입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보면은 세로가 더 기네요. 이렇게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가로가 3cm, 세로가 4cm입니다. 높이는 모르니까 x라고 할게요. 그러면 우리가 직육면체 겉넓이는 이 앞면이 앞뒤로 두 개가 있고 옆면도 두 개가 있고 밑면도 두 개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1번, 2번, 3번 요것을 한번 넓이를 구해 보도록 할게요. 자, 1번 같은 경우는 1번 같은 경우는 3 이렇게 생겼죠? 3과 x가 됩니다. 가로 세로가 3하고 x이기 때문에 3x가 되겠습니다. 2번 같은 경우는 가로가 4, 세로가 x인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4x가 되겠습니다. 3번 같은 경우는 가로가 3, 세로가 4인, 여기 4겠죠. 여기 이쪽이. 여기는 3이고 여기는 4가 됩니다. 4인 직사각형이 되기 때문에 12가 됩니다. 12가 됩니다. 자, 그럼 직사각형의 겉넓이는요. 3x가 2개니까 6x가 되겠고, 더하기 4x도 2개니까 8x가 되겠고, 더하기 12도 2개니까 24가 되겠죠. 그러면 얼마냐면 6x 더하기 8x는 14x가 되겠고 더하기 24가 됩니다. 요것이 122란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 14x 더하기 24가 122라고 했으니까 24를 우변으로 이항을 하면 14x는 122 빼기 24가 돼요. 그러면은 98이 되겠죠. 그러면 양변을 14로 나눠볼게요. 자, 14로 나눠보면 어려우니까 일단 7로 약분을 해볼게요. 7, 2, 14, 7, 1은 7, 7, 4, 28. 아, 2x, 저기 뭐야. 2, 1은 2, 2, 7, 14. 따라서 x는 7이 되겠네요. 그래서 정육면체의 높이는 7cm다 라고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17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X의 계수가 마이너스 3인 1차식에 대하여 이렇게 얘기가 돼 있어요. 그러면 그 1차식은 마이너스 3x에다가 더하기 상수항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X가 1일 때의 식의 값을 m이라고 한답니다. 자, 그럼 x가 1일 때는 식의 값은 마이너스 3 곱하기 1이니까 그대로 마이너스 3이고 더하기 네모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x가 3일 때 x값을 구해보면 마이너스 3 곱하기 3이 되니까 마이너스 9가 되겠고 더하기 m이 되겠습니다. 아니, 네모가 되겠습니다. 요 값을 m이라고 하고 요 값을 n이라고 한대요. 그럼 출제자가 m 빼기 n을 물어봤잖아요. 그럼 m은 마이너스 3 더하기 네모고 빼기 n은 마이너스 9 더하기 네모예요. 그럼 요것을 이제 정리해보면 마이너스 3 더하기 네모에다가 더하기 9 빼기 네모가 돼서 네모가 소거가 되네요. 따라서 마이너스 3 더하기 9니까 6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답은 6입니다. 자, 그 다음 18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X에 대한 1차 방정식의 해가 자연수가 됐으면 좋겠대요. 자, 그럼 해를 먼저 구해봐야겠네요. 자, 주어진 식을 정리를 해볼게요. X에다가 분배 법칙을 통해서 전개를 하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a가 되겠고 우변은 2x 마이너스 11이죠. 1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은 1차 항은 좌변입니다. 따라서 x 빼기 2x에다가 우변에 있는 2x가 이항이 되면 마이너스 2x가 되고요. 좌변에 있는 마이너스 2a가 우변으로 이항이 되면 플러스 2a가 되고 마이너스 11이 됩니다. 근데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선생님, 마이너스 2a는 1차항 아닌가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런데 x에 대한 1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x가 들어있는 게 1차항이라고 생각하고 나머지는 상수항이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보시면 1 빼기 2 빼기 2가 되니까 마이너스 3x가 되겠고요. 그것이 2a 마이너스 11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X가 양변을 마이너스 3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3분의 2a 마이너스 11이 됩니다. 이 x값이 자연수가 되기 위한 a의 값을 구해야 돼요. 그러면 자연수 a라고 했기 때문에 a가 1일 때부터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A가 1이면 2a 빼기 11이 얼마냐? 자, 2a 빼기 11은 2 빼기 11이니까 마이너스 9가 되겠죠. 그때 x값은 그거를 또 마이너스 3으로 나누어야 되니까 3이 되는 거죠. 마이너스 9 나누기 마이너스 3이니까 자연수 맞습니다. 자, x가 2면요. X가 2면 2a 마이너스 11은 네, 2a 마이너스 11은 4 빼기 11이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7이 되죠. 그럼 그거에다가 마이너스 3을 나누게 되면 자연수가 나오지 않습니다. A가 3이면요. 6 빼기 11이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5가 돼서 역시 마이너스 3으로 나누게 되면 x값이 자연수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규칙이 보이네요. 자, 여기 지금 2a 빼기 11의 값을 보면 규칙이 보여요. 아, 2씩 늘어나고 있구나. 그래서 우리가 대입을 할 때 조금 수월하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4일 때는요. 마이너스 5 다음에는 마이너스 3이 되겠죠. 그 다음에 a가 5일 때는 마이너스 3에서 2를 더해서 마이너스 1이 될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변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x의 값을 구해보면은 지금 주어진 요 시기에다가 마이너스 3으로 나누어야 됩니다. 따라서 여기서 x값은 1이 되고요. 여기서 x값은 자연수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a 값이 커지면 여기가 양수가 나오겠죠? 양수가 나오면 마이너스 3으로 나누었을 때 음수가 나와요. 이 이후로는 자연수가 나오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x의 값이 지금 이걸 만족하는 x의 값이 해라고 하는 건데 이 해가 자연수가 되는 것은 요 경우와 요 경우 두 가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때의 a 값은 1과 4라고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a 값의 합은 1 더하기 4가 돼서 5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19번 문제입니다. 19번을 풀기 위해서 또 이렇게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풀어볼게요. 19번도. 동생이 집에서 출발한 지 10분 후에 형이 같은 길을 따라 동생을 만나러 갔어요. 동생은 분속, 아예 거속시 문제네요. 그죠? 10분, 분속 이런 말 나오니까 40이고 형은 분속 60m입니다. 자, 그랬을 때 형이 집에서 출발한 지 몇 분 후라고 했으니까 아, 이걸 x라고 놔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미지수 설정 한번 해볼게요. 형이 x분을 걸었습니다. 그러면 동생은 몇 분을 갔을까요? 형보다 10분을 먼저 갔잖아요. 따라서 x 플러스 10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만났어요. 만났다라는 거는 거리가 똑같아야 만나겠죠. 그죠? 그래서 형이 간 거리와 동생이 간 거리, 이게 똑같아야지 만날 수가 있는 거예요. 같은 거리만큼 간 거죠. 형이 더 빨리 가가지고. 자, 형은요, 이제 거리를 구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거속시가 이렇게 되잖아요. 거속시. 그래서 거리 같은 경우는 속력 곱하기 시간으로 우리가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형의 속력은 60입니다. 그리고 시간은 x분이에요. 그래서 60x가 되겠고요. 동생의 속력은 40m, 분속 40m고 시간은 10, x 플러스 10입니다. 그래서 40 곱하기 x 플러스 10으로 볼 수가 있어요. 이 1차 방정식을 풀게 되면 되는 거죠. 그럼 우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60x는 분배 법칙을 통해서 정리를 하면 40x 더하기 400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1차 방정식을 풀어야 되니까 이 40x를 좌변으로 이항을 하면 60x 빼기 40x가 되겠고 요것은 400이 되죠. 그럼 60x 빼기 40x는 20x가 되겠죠. 20x가 400이 되니까 x는 20이 되겠습니다. 아, x가 20이 나온 걸 보니 따라서 20분 후에 동생을 만나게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대단원 풀이 마무리하겠습니다. 열심히 공부하세요.